안녕하세요. 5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뭐 무난하게 바꿔 갈까요? 이걸 잇기 전에 보통 많이 걸치는데 수순을 조금 비튼 거지 별 큰 차이는 없어 보이고요. 자, 일단 흑도 여기는 뭐 거의 절대라고 봐야겠죠. 이거 안 뒀으면 서운할 뻔했습니다. 자, 일단 하나 걸쳐서 어떻게 응수를 할 거냐 물어보고 또 걸쳐서 협공 오겠죠. 협공 오면은 양걸침 붙이면 들어가고 붙이면 들어가고. 일단은 초반은 실립니다. 백은. 일단 상대가 어떻게 보면은 저기 뭐야 저를 실리를 차지하게끔 만들었죠. 자, 여기를 붙였네요. 일단 3-3 맞겠죠. 넘고. 자, 그냥 이어서 있고 끼워 이을 줄 알았는데 그냥 있습니다. 뭐 이것도 가능하죠. 이걸 젖히면 받고, 이거 여기 맞으면 아픈데 거기 늘 수도 있고 젖힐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로 먹고 사는 바프고 아니겠습니까? 이건 뭐야? 아, 뭐 좋은 자리긴 한데 일단 여기가 좀 아프지 않나요? 상대 입장에서 여기를 둔 이유가 여기 늘면 여기 어깨 짚는 수가 좀 싫었나 봅니다. 그거 말고는 여길 둔 의미가 크게 없으니까요. 끊는 수 어떨까요? 끊으면 어떻게 돌려나? 단수 치려나? 나가면 붙이겠다. 자, 일단 한번 끊어보겠습니다. 상대분에 대한 기력 테스트. 네가 뭔데 기력 테스트를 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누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실전에 나올 법한 형태이기 때문에 실험 바둑을 두는 거죠, 저도. 오, 야, 참신한 입구자. 오, 이런 거 좋다. 일단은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수? 일리가 있네요. 괜히 끊었나, 그럼?
여기를 늘면은 이걸 젖히는 자체가 굉장히 집으로 크거든요. 야, 이거 좋은 수다. 자, 빠져서 일단 계속해서 기력 테스트. 아, 그냥 넘어가는군요. 자, 일단 늘고. 글쎄, 지금 결과는 백이 약간 이득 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를 빠지게 했으니까 여기도 단수를 못 쳤죠, 흑이. 그러니까 입구자까지는 좋았던 것 같은데 요거 빠졌을 때 넘어간 수가 조금 이상하지 않나 싶어요. 이렇게 되면 일단 백도 상변의 형태와 이 우상귀까지 빠졌기 때문에 전혀 불만이 없는 형태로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방향을 하변 일대로 돌리는 게 좋겠죠? 하변은 붙인 다음에 한번 끊어서 한번 비빔밥 작전. 한국인은 또 고추장 아니겠습니까? 비벼야죠. 자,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때리면 단수까지 쳐버리죠. 자, 여기서 흑이 이걸 칠 수도 있는데 이걸 치면은 빠지고 이을 때 여기를 늘어서 갑니다. 보통 이렇게 많이 두는데, 자, 이때 흑이 고민이죠. 이으면 이제 이거 쳐서 활용을 좀 했으니까 이렇게 냅두고 다른 데 또 가면 됩니다. 자, 지금 여기 한번 붙여볼까요? 일단 침착하게 참아뒀는데 일단 붙이고 젖힐 때 여기를 아예 막아버릴까요? 상변에 집을 짓겠다는 뜻인데 상대가 굉장히 침착하네. 여기를 빠졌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빠진 수가 정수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여기서 당하고 여기서 약간 활용을 좀 당한 느낌인데 굉장히 침착합니다. <clears throat> 뭐 제 앞에서 다 순한 양이 돼야죠. 함부로 반발했다가 큰일 나니까. 상대가 어떻게 보면 저를 알아봤네요, 벌써. 이 양반은 뭔가 좀 바둑이 세다. 뭔가 직감적으로 안 것 같아요. 그래서 반발을 안 한 것 같아. 그래도 일단은 못 먹어도 저기 뭐야 기세 있게 갔어야지. 뭐 저랑 두는 상대들 보면은 대부분이 좀 안타깝죠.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마 그렇게 느끼실 것 같아. <clears throat> 여기서 뭐 생각하죠? 끼우는 거 생각하나?
일단 바둑은 제가 좀 편해 보입니다. 자, 이때 문제인데 여기서 빠지는 거냐 호구 치는 거냐 둘 중에 하나. 뭐 끊어서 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저는 귀의 실리. 물론 상변 쪽을 키우기 위해서는 뭐 이런 거 늘어가는 게 더 좋은데 상변은 가만히 냅두고 한 요 정도 사이즈만 먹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그리고 일단 귀를 지키는 게, 제가 그래도 또 귀를 또 좋아하거든요. 아, 여기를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자, 일단 늘어서 갑니다. 이런 거 붙이는 거 좋은 수예요. 젖히면은 늘으면서 뭔가 기대기 전법을 쓰겠다 그런 뜻이죠. 이런 건 배워두시면 좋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이게 정답이라고 하긴 그렇고 그냥 평상시에 이런 거 붙이는 거, 상대방 모양을 지울 때 이런 거 붙이는 거 자주 등장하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 이거 교환하고 여길 가는 것도 또 좋다. 같이 삭감. 여기 저도 어차피 안 두겠다. 나도 이거 안 키워. 안 먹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흑의 의도가 뭐냐면 이거 하고 만약에 받으면 그때 이거 살리겠다. 그럼 이거 한 방 한 거니까 이득이잖아요. 아, 그거 좀 노린 것 같은데 제가 이래봬도 눈치가 구단이지. 자, 이 타이밍 이걸 끊어? 약간 좀 의외인데 이거. 어차피 이거는 도바야 흑이 따내는 건데 그때 단수 치는 게 오히려 백이 더 기분이 좋아 보이거든요. 자, 일단은 이거 끊어 먹겠습니다. 집으로 엄청 크거든요, 이런 게. 이건 오히려 흑이 따내주면 그때 단수 치는 흐름이 더 좋아 보여요. 굳이 제가 지금 패를 안 하고. 그래서 넣은 거죠. 이거 때려내면 이거 맞는 게 아파서 그래서 넣은 것 같은데 나름대로 생각은 했네요. 이제는 여기 좀 둘까? 이제는 좀 둬야 됩니까? 이거 좀 붙이겠다. 이거 그냥 둬볼까요? 우하기는 그냥 가볍게 보는 겁니다. 뭐 이런 거 세 점 먹겠다고 막 하는 거는 그냥 줘버리면 되거든요.
젖히면은 어떻게 두겠다? 젖히면 2단을 젖혀오겠다 그런 뜻입니까? 이거를 지금 젖히면 끊고. 자, 뭔가 상대방의 의도가 좀 뻔하니까 반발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활용을 하겠다는 뜻이거든요. 두 점 줘버리고. 자, 여기서의 변화만 놓고 보면 상대가 잘 둬요. 이거 아까 붙인 다음에 젖혀두고 이거 나를 짜간 것도 그렇고, 요 변화만 놓고 보면은 상대분이 나름대로 잘 두는 느낌은 좀 있거든요. 자, 치겠다. 나름대로 생각은 하는구나. 자, 일단 두 점 먹고 삭감. 여기는 가만히 냅두는 거죠, 오히려. 나중에 뭐 나갈지 밑으로 칠지 모르니까 일단 보류. <clears throat> 이거를 좀. 요건 이제 우하기 세 점을 먹겠다는 얘기니까 줍니다. 어차피 살리기는 좀 빡빡하죠. 일단 어딘가 늘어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를 늘었네. 자, 이거는 여기를 빠지면 이걸 끊어오겠다는 얘기인데 수읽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디 보자. 여기를 이으면 이거를 젖히고 빠져서 이걸 다 먹겠다. 젖히고 젖힐 수도 있겠네. 그러면 뭔가 모양상은 빠지고 싶은데 끊었을 때 대비가 돼야 됩니다. 끊었을 때 근데 이게 막상 처리하는 게 만만치 않네요. 그러면은 호구를 치면 치고 이거 다 줘버리고 이렇게 두죠 뭐. 대신 뭐 백도 중앙이 두터워지고 이쪽의 모양도 괜찮아지니까 충분해 보입니다. 젖힙니까? 빠집니까? 느낌상은 젖힐 것 같은데. 자, 단수 치고 있고 뭐 밀고 잡겠죠? 그냥 잡을 수 있고.
자, 여러분 이제 또 선수를 잡았으니까 선수를 잡고 어딜 둡니까? 여기서 가야 되지. 뭐 여기는 뭐 더 이상 깨봐야 뭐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막는 거, 막는 것도 좀 크네요. <clears throat> 오호, 뭐 있습니까 여기? 아, 그렇게. 이거 근데 약간 욕심 아닌가? 이거 넘어가 달라는 얘기 같은데, 넘어가면 이제 위로 치고 중앙을 뭐 있던가 호구 쳐서 두텁게 하겠다는 얘기인데, 일단은 뚫어뻥 당했고, 이거 약간 흑이 좀 너무 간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열다는 것을 좀 잊어버린 것 같은데, 이것도 뭡니까 이게? 여기 찌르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괜찮습니까? 아, 이러고 여기를, 글쎄 이거는 무슨 뜻이죠? 일단 이거 잡고 가죠. 두 점 안 나가고 이렇게 그냥 쳐버리는 게 더 좋아 보이고, 그렇게. 이거는 뭐 사는 거야 뭐 일도 아니잖아요. 이렇게 젖힐 것이냐 여길 젖힐 것이냐인데, 여기를 젖히는 게 여기 밀어갔을 때 힘이 좀 다르겠죠? 이거 뭐 한 거죠 흑이 갑자기? 흑이 잘 두다가 갑자기 이제 트위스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여기서 이걸 또 빠져. 이거는 젖히고 패 넘어갈까봐 그런 것 같은데, 야, 이거는 <clears throat> 상대의 이 성향을 좀 제가 나름대로 좀 느낀 점을 말씀을 드리면 약간 욕심은 많은 스타일이에요. 한 판 가지고는 알 수는 없지만 요 한 판으로만 딱 놓고 봤을 때 약간 욕심은 좀 있는 분 같아.
그러니까 여기 이 상변 쪽의 행마만 놓고 봐도, 근데 욕심은 있는데 또 못 두는 것 같지도 않고요. 바둑도 이 정도면은 괜찮게 두는 느낌? 그런 느낌 좀 들어요. 확실히 이게 판수가 많은 분들 있잖아요. 이분이 지금 토탈 전적이 6,000판이 넘어가거든요. 거의 7,000판 가까이 되신 분인데 진짜 확실히 그 토탈 전적이 높은 분들이 경험치가 있다 보니까 잘 두는 것 같습니다. 그냥 동급 대비 같은 뭐 5단 같은 급수에서도 판수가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잘 두는 게 확실히 있어요. 그게 이제 경험치가 많다 보니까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 이거 뭐 왜 때려놨지? 때려놓을 이유가 있습니까? 이거 왜 때려놨을까? 이래서 칭찬을 하면 안 돼. 칭찬을 하면 바로 떡수가 나오거든요. 이거 안 막으면 돌파당하면 너무 아픈데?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어떻게 둡니까? 일단 뭐 막는 한수긴 한데 이미 바둑이 좀 흑이 망했죠. 망가졌습니다. 갑자기 상변이 죽었고 좌변이 지금, 그러니까 흑이 여기 이은수부터 시작해서 욕심을 좀 부렸죠. 이건 하나 치고 때려냈을 때 차라리 그냥 두 점머리를 두드리는 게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은데 조금 더 이득 보려다가 후폭풍 제대로 맞고 있는 거죠. 상대분 장고 들어갔습니다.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이런 수가 있습니까? 아니 살다 살다 이런 수 또 처음 보네. 무슨 뜻이죠? 자, 그냥 지켜갑니다. 마우스 미스라고 하기에도 근처에 둘 데는 없어요. 뭐 하는 거지? 끊으면은 단수치고 막 밀면서 얘네 노리겠다. 아, 약간 뭐 대충 사이즈 나오죠? 자, 일단 뚫어뻥. 두면 들여다봐서.
여기는 정말 쓸데없는 자리죠. 자, 다음에 쉬어가면 안 되니까 날일자는 건너붙여 끊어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차단하면 끊고 잡을 때 단수 치고 뭔가 자연스럽게 리듬 타면서 살려나오겠다 그런 뜻이죠. 안 잡을 수 없겠죠. 치고 설마 여기 늘어서 버티진 않겠죠. 와, 진짜네. 야, 더 이상 뒤가 없다 그런 거 같은데, 야, 진짜 이거 둘 줄이야. 호호. 이 수상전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수상전이 되나? 자, 일단 늘어서 마지막 승부죠. 상대가 지금 마지막 승부수를 날려왔습니다. 근데 그냥 딱 봐도 못해도 그냥 빅, 최소 빅 정도? 백의 입장에서는. 자, 다 이어줍니다. 여기 어디 뭐 씌우러 와야 되잖아요. 봉쇄도 일단 잘 되는지 의문스럽고. 그렇죠, 이거 와야죠. 일단 붙여볼게요. 젖히면 또 붙여. 일단 얘네는 갇혔어요. 얘네는 갈 데가 없는 거지. 한마디로 백이 이쪽 탈출만 하면 얘는 자동사가 되는 거니까, 이때 여기서 제가 이거 끊으면 어떡하죠? 단수 쳐야 되는데 여기 치고 이어버리면, 이쪽으로 돌파해버리면 얘는 자동사잖아. <clears throat> 아, 이렇게. 글쎄, 그거는 이거 막으면 여기 치고, 여기를 치면 여기 나가고, 어차피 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고 끊을 때 단수 치고, 자, 끊고, 자, 이때 이거 나가고 나갈 때 여기 나중에 끼운 수가 있긴 있거든요. 그럼 다시 살려주고 두면 되죠, 저는. 자, 이거 두면, 아니면 여기서 이걸 먼저 밀어도 되겠는데? 이걸 민 다음에 여기를 끊어서 두 점 먹어도 되겠는데요? 그게 좀 더 확실한가? 자, 보자. 사실 이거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근데 그냥 확실하게 이거 하나 밀고 끊어서 두 점 먹으면 여기 끼우는 수도 없죠, 얘 때문에. 자, 이렇게 하면 전멸. 자, 이렇게 상대분이 돌을 거두셨습니다. 복귀를 한번 해볼까요? 복귀를 한번. <clears throat> 요거 약간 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라면은 그냥 여기 늘든가 이렇게 교환하고 둘 것 같아요. 두터우니까 이런 식으로. 어깨 짚는 게 좀 아프긴 하지만 일단 두텁기 때문에 흑도 이게 뭐 그렇게 불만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하고 그냥 두면 되지 않을까요? 크게 불만인가 이게? 상대는 일단 어쨌든 여기를 두는 이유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깨 짚는 게 싫어서. 저쪽을 일단 한번 끊어봤고, 뭐 제가 뭐 말은 사실 기력 테스트라고 했지만 뭐 사실 어떻게 둬야 되는지 그냥 느낌상 그냥 이거 치는 거거든요. 나가면 이제 붙여서 단수 치고 두면 이제 이렇게 회돌이 친 다음에 이으면 100이 이상합니다. 그리고 뭐 단수 칠 때 다른 수, 뭐 이거 젖히고 뭐 끊어가는 거 이런 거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근데 여기서 이거 두면은 그냥 이거 두고 이거 때려버릴 것 같아. 그럼 이거 넘어가야 되는데 이게 실리는 벌었지만 이쪽이 빵 때리면서 흑이 두텁기 때문에 백이 별로 좋은 건 없어 보여요. 근데 어디까지나 제 기품과 대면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은 그냥 기력 테스트라고 했지만 그냥 쳤으면은 별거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요것도 근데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이게 이제 여길 빠지면 이거 딱 젖히는 게 굉장히 아프거든요. 이거 단수 치고 빠지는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교환만 해도 일단 집으로 백이 많이 당했거든요. 그리고 얘 중앙은 아직도 일단 공중에 떠있는 형태고. 그래서 입구자는 좋았던 것 같고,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빠져본 거죠. 이때 흑이 이거 넘어간 수로 역시 쳐야죠. 일단은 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쳤으면은 나가는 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요? 어차피 붙이니까. 그러면은 만약에 백이 여기서 이걸 친다. 그러면 이걸 뭐 이어도 되고 때려도 되고. 그러니까 때렸다고 가정하면 여기를 흑이 한 번 더 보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실전을 놓고 보면 이거 두고 넣으니까 한 번 더 해서 이렇게 잡았잖아. 이거 순환우기 해보면 간단합니다. 여기서 이거 놨어. 그러니까 단수 치고 이으니까 이걸 둔 거예요. 좀 둘 필요 없는 자리죠, 여기는. 한 수에 대한 한 수를 더 투자했다라는 그 번거로움. 제가 봤을 때는 이 넘어간 수로는 그냥 바로 쳤으면 그나마 차선책 같은데, 일단 여기서 백이 약간 이득 봤습니다. 여기도 빠져졌고 상변도 지켰고, 그리고 활용. 여기서는 이제 뭐 붙이고 끊었으면은 끊었을 때 다르게 두는 방법은 뭐 흑이 최강은 여기인데 지금 이걸 빠지면은 백이 이렇게 변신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뭐 따지고 보면 흑도 크게 불만 없는 형태 같긴 하네요. 이쪽이 또 모양이 좋으니까 빠지는 것도 생각할 수 있었는데, 그러네. 이것도 생각할 수 있었네요. 차라리 그냥 이걸 치고 이었어야 되나? 그러면 잡으면 이렇게 돌파해서 이렇게 가는 게 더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는 뭐 여기를 단수 치고 있는다. 그러면 이제 이건 안 넘고 이렇게 바꿔치기를 하겠죠. 여기서도 이제 때려내면은 이걸 쳐서 이제 패 형태를 만들어서 또 두는 거고, 붙였을 때도 이제 이수의 의도는 당연하지만 이렇게 젖히면 맞춰 쳐서 두겠다. 이 한 점 희생하면서 이쪽에 벽을 두텁게 만들겠다는 얘기죠. 여기가 두터워지면은 이 우변의 이 흑의 형태를 좀 견제할 수 있는 대항마 역할, 그런 의미에서 벽을 만들겠다는 뜻입니다. 요거 붙이고 젖힌 다음에 날일자 굉장히 좋았어요. 이런 스킬. 그리고는 쭉 진행하다가 요것도 좋았어요. 붙이고 이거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이런 식으로 뭐 젖힌다든가 해서 단수 치고 두 점 먹으면은 이제 두터움 겸비했으니까 활용을 좀 했다, 그런 뜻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뭐 하변으로 오겠다, 그런 얘기니까 행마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저도 이제 반발을 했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됐고, 이때 흑이 여기 이은수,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마지막 패착이 아닐까 싶어. 이거는 좀 욕심이야. 어떻게 보면 여기 이거 넘어가는 얘기잖아요. 그럼 단수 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어서 한 방 더 해먹겠다는 얘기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그냥 두면은 이제 여기 양단수 당하니까 좀 그게 좀 아까웠나 봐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딱 해보려고 한 건데 반발당해서 전체가 흑이 엷어졌죠. 그렇다고 여기서 이건 두는 거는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이렇게 끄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이렇게 돼가지고는 전체가 엷어졌고 이 다음부터 흑의 행마들이 정말 뭐 그냥 다 망하는 길로 스스로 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상대도 여기 두기 전까지는 그래도 잘 뒀어요, 진짜. 잘 뒀는데 진짜 이거 한 방? 요거 한 방 때문에 초반에 여기에서 약간 미스 있었고 약간 미스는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 둔 바둑 같아요, 흑도. 근데 마지막 부분 요게 좀 욕심이어가지고 이 다음부터는 거의 뭐 망하는 길로 스스로 알아서 갔죠. 엷어졌고 손해봤고 막 다 죽이고 있잖아. 이래가지고는 승부가 안 되죠. 자, 그럼 요렇게 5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